자, 일단 이번에는 탑 탱에코 그 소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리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장인들에 비해서 영상, 영상 편집 자체가 퀄리티 있게 못해요. 왜냐면 이 유튜브란 것 자체가 제 취미고 그냥 취미로 올리는 것들밖에 없어가지고 약간 편집 그 퀄리티 있게 못하거든요. 그건 다 죄송하고요. 일단 저는 이 탑 탱에코를 하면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네, 연구를 많이 했어요. 왜냐면 제가 솔랭에서 삼백 점, 이백 점 뭐 떨구, 떨, 떨굴 때 떨구면서 연구한 빌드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약간 좀 믿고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제가 여러 가지를 연구를 했는데 일단 어딨냐, 인장이랑 도라닝 가는 이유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인장 도라닝 이걸 가는 이유가 뭐냐, 제가 처음에는 인장을 간 다음에 빌드를 탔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라인전이 약해요. 뭔가 이상하게 약하더라고. 이 도라닝 자체가 초반에 마나랑 그 다음에 주문력 올려주니까 라인전의 탄탄함이랑 약간 그런 느낌이 달라가지고 인장으로 들어가면서 연패를 많이 박아가지고 한 오십 점 떨갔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건 아닌가 싶다 싶어가지고 인장 도라닝을 갔어요. 이렇게 하면은 라인전 안정성도 있고 초반에 약간 지구도 괜찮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인장 도라닝을 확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빌드를 따지자면은 일단 균열 생성기. 제가 처음에는 균열 생성기를 가봤어요. 이걸 가-, 이거 맞춘 다음에 이걸 맞-, 선 일 코어로 맞춘 다음에 브리어드 상대로 라인전을 해봤거든요. 근데 태생적으로 얘가 못 이겨요, 라인전을. 그 브리어드 상대로. 얘가 딜탱 가봤자 뭐 걔네 상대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걸 가-, 이걸 가가지고 한 백 점 떨갔고요. <laughs> 백 점 떨가가지고 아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일 코어 균열 생성기를 못 갔어요. 이것도 제외시키고 아 그러면 정수, 정수 루트, 루트를 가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밤의 불씨를 탔습니다. 밤의 불씨, 이게 정석이잖아요. 밤의 불씨를 간 다음에 이 태양 불꽃 산 다음에 균열을 갔어요. 근데 이거 하면 안 좋은 점이 뭐냐? 결과적으로는 이, 이게 솔직히 미니언들 라인 클리어 할 때 쓰는 거랑 그 다음에 결국에는 상대방한테 붙어가지고 챔피언을 비비면서 딜을 비벼야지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탱에코는 갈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게 아니더라도 균열 생성기가 나오는데 균열 생성기가 나오면 라인 클리어가 나와요. Q에 한 방에. 네. 그래가지고 갈 필요가 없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것도 제외시켰습니다. 이걸, 이걸로 연-, 연패를 많이 박아간 다음에 이걸 제외시킨 다음에 옛날에 그 탱에코 사기일 때 시절이 어떻습니까? 얼건이랑 시너지가 제일 잘 맞았잖아요. 그럼 얼건을 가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얼건을 갔습니다. 일 코어 때. 이 얼건에 있는 쉰 효과랑 그 다음에 이, 이 갑옷 이 두 개 가지면서 해봤는데 나름 괜찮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결과적으로 일 코어 탱을 가가지고 브로드 상대로 버티는 식으로 가주는 게 제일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신 나오면은 딜도 자, 약간 좀 잘 나와가지고 좀 딜도 맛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탑 탱에코가 돼가지고 일 코어로 얼건을 갔습니다. 어, 이게 제일 잘 맞아요. 왜냐면은 탱에코가 치고 빠지기를 해야 되잖아요. 얼건하면 딜도 나오고 상대 원딜한테 슬로우 주고 계속 붙을 수 있고 쿨감도 주고 얼마나 완벽하지 않습니까? 얼건을, 얼건을 가고 난 후부터 연승을 하기 시작했어요. 음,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균열 루트를 탑니다. 얼건을 간 다음에 균열 루트를 탔어요. 일단 제가 말을 빠르게 한 거 죄송합니다. 원래 말, 좀 말, 말하면 빠르게 해요. 네, 죄송하고요. 말이 천천히 들어가는데 이게 아, 힘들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균열 루트를 탔습니다. 이 루트를 탄 후부터 연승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 물론 제가 테, 탑, 탑 에코를 많이 하진, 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일단 제 본캐에서도 이걸로 연승을 했으니까 검증된 거 아닌가요? 일단 제가 어 이거 쓸만하네? 일단 저는 에코 육백만 점이고요. 자랑, 자랑이다, 자랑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그만큼 에코의 숙련도만큼은 다른, 다른 에코 장인들에 비해 자부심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이렇게 하면 어떨까? 한 이삼백 점 떨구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떨까? 탑 탱에코를 한 수없이 연구하면서 팀, 그리고 아까 탱에코를 하면 팀들이 약간 좀 많이 안 좋게 봐요. 그런 시선을 보면서 제가 연구를 만든 거라서 약간 믿고 해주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이 일 코어 얼건에 이 코어 균열 생성기 루트를 탄 다음에 연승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두 개의 빌드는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 코어를 설명해 드릴 건데 약간 좀 상대방의 에이피랑 에이디 밸런스들이 약간 좀 고루, 두루두루 잘 컸다 싶으면은 삼 코어 때 이 정의 투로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약간 좀 나, 약간 제가 잘 컸다, 라인전 잘했고 팀들이 많이 불리하다, 아 이거 내가 탑에코 해야 되는데 탑에코 하면서 캐리를 해야 되네 싶으면은 삼 코어 때 강심을 가세요. 강심을 간 다음에 여기서 신발은 솔직히 에디 맞췄잖아요. 그럼 여기서 그냥 뭐 이걸 간 다음에 이렇게 가주시면은 약간 이렇게 알딸딸으로 올라가 있죠. 어. 굳이 아니더라도 이걸 맞춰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가주면은 캐리형 탑 탱커가 됩니다. 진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템만 나와도 딜이 진짜 엄청 잘 나오고요. 어그로도 잘 끄고 그냥 원딜을 물면 죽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엄청나게 잘 만든 빌드가 완성됩니다. 일단 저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이건 절대 약팔이 영상이 아니에요. 왜냐면 제 탱에코로도 연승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빌드라는 것 자체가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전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에이피 상대로 만났을 때는 그래서 잠깐 좀 전 영상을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공허한 광해를 갑니다. 공허한 광해를 간 다음에 이 코어 때 이 코어 고정은 이 코어, 이 코어 균열은 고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제일 필수인 얼건을 가요. 어, 여기서 또 이걸 맞추고 도라는 거 파셔도 되고요. 인장만 해두세요. 그 다음 토템도 사 코어 또 뭐 가지? 라고 싶으면 그냥 이거 하시면 돼요. 그냥. 음.
이렇게 가주시면은 약간 탱에코가 완성이 됩니다. 어. 이렇게 가주면은 옛날 탱에코 느낌으로 할 수 있고요. 솔직히 옛날 탱에코보다 더 세요, 이 빌드로 가면은. 음. 그런데도 약간 좀 안 좋은 식이 있는 거는 초반에 라인전이 안 좋은 거. 초반 라인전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초반 라인전은 솔직히 라인을 당기면서 플레이 하셔야 돼요. bruiser도 만나면은.
가짜는 너도 아직 안 끝났어.
bruiser도 라인을 당기면서 이, 이쯤에서 라인을 당기면서 사렙, 사렙 찍을 타, 사렙 찍을 때까지는 라인을 당기면서 플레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큐 박으면서 디교를 하고, 아니, 착취를 쌓으면서 딜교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정글러들을 갱을 불러가지고 따주는 거 제일 베스트합니다. 아, 라인을 당겼으니까.
활활 타올라는 열정 불을 붙이네 내 숨에.
얘가 이 챔피언 자체가 갱 호응이 좋아요. 그리고 이러다가 상대방을 좀 땄다 땄다 싶으면은 주도권을 먹잖아요. 템, 템을 걔보다 더 잘 나왔으니까 주도권 먹으면은 이 탱에코의, 탱에코의 시작이 됩니다. 왜냐면은 거의 상대방 입장에서는 지옥일 거예요. 왜냐면은 얘네 입장에서는 탱에코를 못 따는데 이 큐로 무지성 라인 클리어를 하면서 미드로 계속 로밍 가면 돼요.
친구가 가짜를 친구 진짜를 찾아.
아니면 상대방 정글을 괴롭히거나 어. 이런 식으로 하시면 게임 이기기 쉬워집니다. 그리고 또 약간 궁복기, 얘가 궁 value가 낮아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궁 value가 낮아 궁 복귀를 막 쓸 수 있어요. 왜 궁 복귀를 막 쓰냐? 결과적으로는 일 코 때 탱탱을 맞추기 때문에
트렌드를 쫓는 건 내가 아닌 녀석.
탱탱을 맞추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 쟤 탱탱 맞췄네? 저 어떻게 따지? 정글 입장에서 저 어떻게 맞춰? 어떻게 따지? 왜냐면은 이, E 스킬, W 스킬, 뭐 Q 스킬, 패시브 있으면은 탱탱 맞춘 순간 상대방 정글이 와도 웬만하면 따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궁극기를 막 쓰면 돼. 이렇게. 어, 라인 클리어하고 막 쓰고, 라인 클리어 막 쓰고, 딜교로 존나 하-, 상대방 top이랑 딜교를 막 하다가 어, 피가 많이 빠졌네?
나의 귀환은 필연 너의 긴장 타격.
집 간 다음에 그다음 궁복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어, 보여드릴게요. 궁복귀, 라인 클리어, 궁복귀, 라인 클리어, 딜교, 빡딜교 하다가 상대방이 피가 많이 빠졌다, 나도 피가 많이 빠졌다, 숨어가지고 다시 궁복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Yo, 알아보면 지금 어떤 시간대인지.
이게 제일 지옥일 거예요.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생소하실 겁니다. 왜냐면은 탑탱에코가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면은 상대방 top 입장에서는 답이 없어요. 왜냐면 딜교로 빡 딜교 나왔는데, 아, 난 개 실피네. 근데 쟤는, 아, 쟤도 개 실피다. 아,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에코가 사라졌어. 사라졌는데 다시 돌아왔는데 피가 이만큼 찼어.
어렵 의심 나 에코는 네 편.
어. 어, 뭐지? 쟤 피 찼지? 궁극기 있구나. 근데 쟤는 탱탱 맞춰가지고 내가 딜교해봤자 더 손해일 것 같은데? 상대방 top 입장에서는 거의 지옥행 열창입니다. 그냥. 네. 이런 식으로 top 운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이, 자, 이걸로 탑에코의 소개 영상을 끝났는데, 나머지 부분들은 제가 탱크 영상들 많이 올리잖아요. 거기 bruiser도 영상들을, bruiser들 많이 상대하는 영상들이 많아요. 어, 물론 라인전 딜교하는 방식이나 그런 것만, 그런 거밖에 안 올리는데, 뭐 거기 그런 거 말고도 뭐 로밍, 로밍 가는 영상이나 아니면 뭐 한타할 때 그런 거 보시면은 어, 이거 충분히 쓸만하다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다른 영상들을 보시면은. 그래서 나는 top 탱에코에 약간 좀 약간 좀 눈길이 간다 라다 싶으면은 제 이 영상을 보시고 약간 솔로 랭크에 하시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이놈이 상대하면은 편한 그 상대 편한 챔피언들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그 상태 빼고요. 탱커들 상대로는 다 좋습니다. 탱커들 상대로는 그 상태 빼고요. 탱커들 탱커 상대로는 이 탑 탱커가 진짜 좋습니다. 어 저기 말파 나왔네? 어, 저기 뭐 사이온 나왔네? 뭐 이런 애들 나오면 저기 뭐 오른 나왔네? 이런, 이런 애들 나오면은 탱커 해보시면 알 겁니다. 얘네들은 나 따지도 못하는데? 어, Q로 무지성 라인 클리어하면서 그냥 로밍, 로밍 가시면 돼요. 그리고 중후반 포텐셜? 결국은 이 탱커들이랑 이 탑 탱커가 반반을 가요. 이 탑 탱커는 반반 가면은 중후반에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하냐에 따라 포텐셜이 달라져요. 그, 그 상대방 탱커들보다 한 세 배 좋은 그런 탱커가 나오기 때문에 무난하게 크면은
똑똑히 들어. 이게 바로 진실.
그래가지고 탱커 상대로 좋고요. 브루드 상대로는 라인, 라인을 당기면서 플레이하시면서 뭐 따거나 정글러 불러서 따거나 아니면 딜교 잘하시면서 어 이거 딸만한데? 한번 따고 주도권 먹으면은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궁극기를 막 하면서 계속 라인 클리어하면서 그냥 그렇게 주도권 먹고 미드 로밍 가고 bottom 로밍 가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게임이 훨씬 더 쉽게 가고 아까 좀 재밌는 탑 탱커가 할 수 있습니다. 재밌는 보장 드릴게요. 전 이거 탑 탱커 하면서 진짜 아, 탱커 하면서 이렇게 재밌나 싶을 정도로 어, 일단 그 상태가 다른 게 있다면은 더블유 스터가 이 초야. 어, 더블유 스터가 이 초입니다. 일단 이것부터 달라져요. 말파? 궁? 일 점 오 초. 얘는 이 초를 막해요. 근데 왜, 근데 왜 게임이 끝나죠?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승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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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간에 이 탑 탱커라는 영상 자체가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영상을 올리면서 이 탑 탱커의 수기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제가 영상을 따로 올리도록 할 테니까 그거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말했다 말하는데 W, W stun value가 있기 때문에 뭐 말파, 탱커 value 다 필요 없습니다. 탱커가 일억 배 좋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네, 좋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제가 다른 영상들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녹화 끝.